자, 지금부터 여러분 하랑 리뷰를 시작할 건데, 자, 오늘 하랑이 업데이트가 됐죠, 여러분들. 오늘 하랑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하랑 처음, 제가 지금 코맹맹이 소리 나는 거 좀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오늘 비염이 갑자기 심해져가지고 지금 약을 2개를 먹었는데도 몸이 들지를 않아. 그래서 코가 계속 막히니까 좀 이해 부탁해요. 어쨌든 처음에 오늘 하랑이 들어올 때 그냥 코스튬 없이 그냥 마이룸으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마이룸 상태에서 들어와 있었고, 선물함으로 오지 않았고, 마이룸에 이 스페셜 패키지 구매한 아이템들과 함께 들어와 있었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와 있었고, 이거는 제가 데빌 레벨이 높아서 들어와 있는 거고, 이렇게 5개까지 해서 들어왔고, 보여드리면 사실 어제 옵션 설명을 따로 드렸지만 여러분들 옵션이 별로 좋진 않아요. 그냥 우리 처음에 나온 옷 컬렉션용으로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생긴 거는 진짜 잘생겼죠. 생긴 건 진짜 저도 마음에 드는데, 눈이랑 이런 게 이번에 좀 생각해서 만든 것 같긴 해요. 좀 괜찮기도 하고, 좀 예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아바타에 이거를 박으면 최고 속도를 1 더 올릴 수 있어, 다른 캐릭터보다. 그래서 스탯 재분배를 이용해서 아마 힘을 2 줄이고 이거 5, 4, 3, 2? 5, 4, 3, 2, 5, 4, 5, 5, 아, 5, 6, 2나 막 이렇게 스탯을 바꿔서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히든러프처럼. 5, 6, 2, 그래. 5, 6, 2 정도로 바꿔서 쓰시면, 얘, 하랑도 되게 쓸만할 것 같은 캐릭터거든요. 우선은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되게 이쁘죠. 우선 롤업까지 했어. 너무 괜찮죠. 다리가 다른 애들보다 긴가봐. 다른 애들은 이렇게 끼면은 여기까지 오는데, 하랑은 다리가 길어서 그런지 여기까지 막 다리 살 속살도 보여. 이거 완전 패셔너블한데? 스킨이, 아, 이거 좀 별로다. 그니까 굉장히 굉장히 잘 만들었고 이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아까 게임하면서 제가 레인보우 리그를 하랑으로 좀 뛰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점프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우선 히든러프 같아가지고 좀 약간 그런 붕뜬 감은 있는데 어쨌든 나쁘진 않아. 그래서 지금 그래도 베라보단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주캐로는 안 쓸 것 같고 한 부캐 정도? 베라 다음으로 쓰는 캐릭터 정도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히든러프가 너무 옵션이 좋아가지고 히든러프는 버리고 갈 수가 없네. 자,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모션이랑 이런 것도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경음악은 살짝 끄고 효과음만 들을게요.
자, 비밀번호를 걸고, 자, 만들면, 자, 동작을 먼저 봐야 되겠죠? 자, 동작을 하나씩 봅시다. 웃음!
<laughs> 차사를 이렇게 웃겨도 되는 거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laughs>
키크키크 거리는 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재담 실력이 으뜸이구나.
아, 저 슈가 웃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떠도는 원기의 슬픔이 느껴진다.
야, 너 좀 조용히 해.
오늘은 슬픈 달이 뜰 것 같구나.
이씨, 굶어 죽여버릴까 보다. 조용히 안 해? 옥잠이. 마음에 안 드네. 자, 다시. 화냄.
<laughs> 이 몸을 화나게 하다니 겁을 상실했구나.
다시.
<laughs> 명부에 이름이 없는 걸 다행으로 알게나.
목소리는 진짜 좋다.
허허, 이거 참 놀랍도다. 놀라워.
웃는 거 귀엽다.
허허, 이거 참 놀랍도다. 놀라워.
인사.
안심해. 지금 데려가려는 건 아니야.
오, <laughs> 졸라 오싹해, 씨발. <laughs> 야, 인사가 되게 오싹한데?
인과 연이 만났구나. 네! 살에 들리겠네. 네. 비지땀 흘렸네. 일각이 급한데 뭐 하는 게냐?
별로 도발이 안 된다, 이거는.
저런, 벌써 지쳤단 말이냐?
별로 도발 같지가 않네.
아직 일러. 시간은 많아.
이건.
그대들의 실력 보여주겠어?
그니까. 자, 동작은 뭐 볼 거 있을까요? 뭐 똑같겠죠? 동작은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다른 포즈도 안 봐도 되죠? 표정도 굳이 안 봐도 되죠? 야, 이거 웃음소리 나랑 비슷한 거 아님? <laughs> 똑같은데? 따라한 거 아님, 이거? <laughs> 내 웃음소리 아니야. 어떻게 내 웃음소리를 베낄 수가 있지? 어떻게 내 웃음소리를 베낄 수...
<laughs>
이렇게 웃어야지. 하여튼 센스가 없네. 그러면 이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뛰어다니면서 모션이랑 좀 볼게요. 누구를 초대할까? 누구를 초대할까나? 비번이 초대가 안 되네. 코아도 초대가 안 되네. 혼다래요. 아, 그럼 되겠네. <laughs> 똑똑한 것. 자, 그러면 어떤 거 달려볼까요? 스피드가 제일 보긴 좋겠죠? 발판도 있고. 그러면 한번 맵모션 한 번씩 봅시다. 자, 우선 배경 소리는 꺼놨어요, 여러분. 입료시. 자, 오, 일자로 떨어지고요. 착대 모션.
얼쑤 차차
오, 이게 히들러프랑 비슷해. 히들러프랑. 근데 이게 진짜 무거워, 얘 살짝. 얘 대시 점프가 다른 캐릭터에 비해 잘 안 돼.
차 으이씨 얼 차 얼 으이씨
두 바퀴,
근데 그거 어떻게 해? 그거 있잖아. 그건 어떻게 해? 그 피겨처럼 어떻게 해? 튕겨나갈 때 되는 건가? X발판?
세 바퀴.
X발판을 밟아야 되는 건가? 갑자기 기대되는데? 이거 좀 이따 해봐야지. 슈점을 해보라고요? 오케이, 했어. 그러니까 X발판 밟으면서 뒤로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그때처럼 빨리 안 돌지?
좋아 차
그냥 한 바퀴 돌잖아, 이거.
얼쑤 야 좋아 얼 야 얼 얼 차 차 차
이거보다 X발판 있는 맵이 뭐 있지? 이거는 근데 뒤로밖에 안 되지 않나? 어차피? 이거 뒤리밖에 안 되죠.
으이씨 아프구나 아프구나 차 차 얼.
이건 필요, 이거 안 되겠다. 떨어지는 모션을 보자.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슈퍼점프에서 보여드리면 되죠? 아니, X발판 있는 떨어지는 맵 없을까? 나 튕겨보고 싶은데. 이렇게 팅팅 튕겨보고 싶은데. 뭐가 있을까? 아, 변캠 근데 약간 화질이 흐려지지 않나? 괜찮으려나? 그럼 2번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평캠 가봅시다. 리스폰 먼저 보여드릴게요. 한 바퀴 살짝 돌아주고 여기서 이거 밟고
얼, 으이씨,
여기 있네요. 자,
먼저 가지. 가볼까?
근데 야, 이 정도면 피겨라고 말할 수도 없는데?
얼,
너무 조금 돌아. 많이 좀 돌지.
가볼까? 으이씨, 얼, 죽을 거라 생각했어?
자, 모션. 자,
죽을 거라 생각했어?
이러고 나타나는데?
아직 데려갈 사람이 남았어.
자, 분노 모션.
내 앞에서 너 물러서라.
와, 분노 모션 멋있다.
이 정도쯤은 여반장이지. 이 몸은 불사의. <laughs> 기다렸나?
분노 모션 멋있다.
뛰어! 얼씨! 야! 차! 먼저 가지! 차! 갑샷! 차! 야! 뛰어!
뭐야?
볼까?
PAU BRK가 뭐죠?
가볼까?
다시 분노 모션. 야, 어디가, 어디가! 아, 화면 고정. 뭐야, 잘못 눌렀다. 이거 하고요. 알겠어요. 아이, 진짜. 기다려보세요. 그럼 더 잘 보이는 데서 해주고 싶은데. 아, 블럭에서 하자. 여기가 더 좋겠다. 제가 화면 고정하고 떨어져 줄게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화면 고정을 안 써. 왜냐면 그게 좀 사실 불편하거든.
차!
여기서 이렇게 냅두고 화면 고정했죠?
죽을 거라 생각했어?
됐죠? 이렇게 한다 보여달라는 거죠?
야!
아, 이러면 안 되죠. 아, 뭐야! 아, 이걸 누른다는 거 ES키 눌렀어. 이런 빠가. <laughs> 잠깐만. 이런 빠가. 잠시만.
이 정도쯤은 여반장이지.
야, 어디가? 여기서 해야 되겠다, 여기서. 여기가 제일 적합하겠어.
으이씨, 아직 데려갈 사람이 남았어.
됐죠? 자, 이렇게 누르고.
아직 데려갈 사람이 남았어.
그 봐, 그냥 이렇게 하라니까. 이렇게 하고 탄생하잖아. 이게 끝이야.
<laughs> 기다려. 아직 데려갈 사람이 남았어.
이게 끝이야, 이게. 이 다른 모션이 없어.
이 정도쯤은 여반장이지. 아직 데려갈 사람이 남았어.
분노, 분노.
운명의 심판자, 그것이 바로 나다!
아까 어떤 분이 알려준 건데 라스 껴도 안 커진다 그러던데. 해볼까요?
<coughs> 원래 라스 끼면 다른 캐릭터는 커지거든요? 근데 하랑이는 안 커진다 그러더라? 와, 진짜 예쁘다! 와, 떨어지는 모습 봤어, 여러분들?
가봐.
봐봐, 봐봐. 떨어질 때 잘 봐봐. 얘가 이거 라스 끼니까 존나 예뻐. 내려올 때 봐, 요정이야. 오, 이거 봐! 우와, 존나 예뻐!
얼쑤. <laughs> 기다려. 아직 데려갈 사람.
자, 고정하고.
기다렸나?
분노 써볼게요. 커지나?
운명의 심판자. 그것이 바로 나다.
왜 안 커져? 사기꾼. 다시 보여줄게. 이것만 보여준다. 떨어지는 거. 이 진짜 개 예쁘다, 근데, 진짜로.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눌러라. 야야야야야야!
요정인 줄. 캐릭터는 아바타에 이미 껴져 있어요. 캐릭터에는. 캐릭터에 라스 껴져 있고 코스튬에 다시 낀 거야. 이게 뭐냐면 마지막에 낀 부위에 라스가 껴져 있으면 그게 라스 효과가 적용이 돼요. 봐봐. 이게 베라 여기다 지금 했지? 베라로 해볼게. 하랑 분노 쓰는 속도는 그냥 평균인 것 같은데요? 그렇게 빠른 것 같지도 않아요. 이거 봐, 다른 애들은 뒤로 떨어져서 이렇게 아까 그 모습이 안 나와.
베라에게 아직 기회는 많아. 어서 서둘러 가볼까?
봐봐. 이렇게 하고 여기서
베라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난 더 강해질 수 있어.
안 커졌는데? 왜 안 커지지? 얘 왜 안 커지냐? 얘 왜 안 커지냐고. 야, 커지라고. 이상한, 이거 라스 오류 났나, 이거? 광폭화 오류 났나?
연타 시작!
아니야, 이거 고정하고 하면은 커지는 거 보여서 괜찮아.
베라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어서 서둘러 가볼까? 베라에게 아직 기회는 많아.
짜가짱공님 감사합니다. 뭐야? 뭐 분노가 안 찼어? 123이 안 돼?
어서 서둘러 가볼까? 지금부터 다들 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
커졌잖아! 아, 그러면 혹시 이렇게 하면 커지나? 이 상태로 들어가면 커지나? 아니, 하랑도 되게 할 거야, 내가. 하랑도 하게 말 거야. 와, 근데 진짜 이 라스 예쁘다, 이거.
가볼까?
진짜 이거 어떻게 하지?
이 몸은 불사의 몸. 아직 데려갈 사람. 아직 데려갈 사람이 남았어. 나라지로 떨어져라!
안 커져. 얘만 안 커지네. 얘만 안 커지네. 다른 애들 다 커지잖아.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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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야! 샷! 으쌰!
얘만 안 커지잖아, 얘만.
샷! 으쌰!
이게 여기서 점프를 일단 어떻게 올라가더라, 애들?
얼쑤, 얼쑤, 으쌰,
아이씨, 나만 한대, 짜증나. 자, 어쨌든 하루래. 하랑 라스 끼니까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우선은, 날개 다시 바꿔놓고. 자, 그 다음 또 뭐 있죠? 여러분? 뭐 보여드려야 되죠? 근데 뭐 이런 걸 끼면 뭐가 바뀌나, 얘도? 얘도 그거 있는지 볼까요? 그 옵션? 그거 있잖아. 얘 세트 끼면은 뭐 주는 거. 이거 끼면은 뭐 안 주나? 얘 거 전용 그게 있던데요. 아씨, 이름이 뭐야 도대체. 아, 이거. 이렇게 입으면. 그 아바타에서만 가능한 거야? 그럼 왜 꼈대요, 나는 이걸? 여기다 끼면 되나? 근데 이게, 그게 있어야지. 이펙트 말한 건데, 나? 이거 이펙트 있어? 이렇게 끼고 하면? 해봐요. 오케이. 아, 진짜 미치겠네. 귀염 때문에. 오, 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저승사자 같아.
이 몸은 불사의 몸. 죽을 거라 생각했어? 죽을 거라 생각했어?
자,
나락으로 떨어져라!
똑같아요. <laughs> 똑같아요. 아, 근데 뭐 더 이상 하랑 할 거 있나? 근데 하랑이 점프 모션 자체가 솔직히 좀 진짜 무거워가지고 얘를 막 대점으로 막 뭘 하기에는 별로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좀 이렇게 도는 속도가 좀 빨라가지고 훅훅 이렇게 넘어왔으면 되게 좋은데, 우선 디자인이랑 이런 건 다 만족스럽잖아요. 점프 모션도 이젠 괜찮거든요. 근데 약간 그 점프에 대한 뭐 무게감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베라나 히들러프 카이처럼 그렇게 부드럽지 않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 그냥 꾸미는 용도로 많이 쓸 것 같아. 와, 근데 얘는 진짜 뭘 껴도 다 잘생겼다. 하루 정도로 무거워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니, 하루보다 무거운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반응 속도 이런 거 템 맞고 이런 거 일어나는 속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더라고.
머리는 안 끼심? 머리는 그게 아니던데요? 세트 효과가 아니던데요? 세트는 얘네만이던데? 핑크베리 곰돌이. 이거? 못생겼네요. <laughs> 야, 근데 얘는 제일 중요한 건 머리가 진짜 예쁘게 잘 나왔다. 와, 어떻게 이런 잔머리를 해도 이렇게 예쁘지? 얘 진짜 뭐냐, 얘? 우와! 얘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 같은 머리를 했는데 이렇게 예뻐? 말이 안 되는데? 얘 너무 불공평하다. 얘만 다 예뻐. 와! 심지어 이것도 어울려! 이거 씨발 다른 캐릭터 하면 아주, 어? 아니, 너도 잘 어울리네? 야, 다 괜찮구나. 미안하다. 이거 잘생겼다. 와, 챌린저 헤어를 소화하네. 아, 근데 진짜 얘 캐릭터 진짜 잘 빠졌다, 얘는. 와, 근데 여태까지 나온 것들 중에 하랑이 제일 잘 팔렸을 것 같다. 얘판으로. 우와, 이 머리를 소화했어! 얘 이 머리를 소화했어, 얘. 아니다, 소화 못했구나. 다시 보니까 흉측하다, 야. <laughs> 역시 이런 단정한 머리가 제일 예쁜 것 같아, 나는. 와, 역시 엠퍼러 가드 헤어. 예뻐. 오로라 헤어 껴볼까? 역시 소화를 못했구만. 역시 과거 물품. 역시 과거의 디자인. 역시 과거의 디자인. 절대 소화할 수 없어. <laughs> 오로라 헤어는 역할 거야. <laughs> 오로라 헤어를 소화할 수 있는 남캔 존재하지 않아. 심지어 아벨에 껴도 오로라 헤어는 아니야. 우와, 씨발. 혐오스러워. 얘 근데 진짜 역해가 끼면 진짜 예쁜데. 왜 난 역해 이쁜데? 오로라 옛날에 한때 역해 원탑이었어. 얘도 소화를 못했네? 캡퇴.
어제 되게 이쁘다. 어제 저는 마음에 들어요. 생각보다 나는 원래 캐릭터 같은 걸 돈 내고 샀을 때 되게 만족감을 못 느꼈었는데 이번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좀 봐줄만 한 것 같아.